되나? 지금 되는 거 같죠? 아닌가? <clears throat> 채팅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왜 안 보이지? <clears throat> 지금 옆에 들어오시는 게 보이거든요? 위에 숫자가 올라가는데. 저기 따로 채팅방을 켰습니다. 아, 보인다, 보인다. <coughs> 아니, 많이. 다들 제목 때문에 오해하셨네. 격리 중 처음이자 마지막. 격리 중 처음이자 마지막. 아이, 다들 이렇게. 네.
지금 한번 드시고 위에 5층 전수 하나씩 드시면 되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긴 사람 있다가 그 정확하게 될 때는 저녁 6시 반에 들어요.
6시 반에 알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저건 또 뭐야. 아이고, 참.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코로나에 걸렸거든요. 근데 이제, 갑자기 너무 뜬금없이 걸려버려가지고, 어떻게, 소식을 전한단 말 이상하게 하지만, 그럴 틈도 없이 그냥 지금 격리센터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인천시의 하나글로벌연수원 생활치료센터에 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지금 월, 화, 수, 목, 오늘 목이 맞죠? 목 4일차 지금 격리되어 있습니다. 몸 상태는 좋지 못하고요. 사실 아침까지 좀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많이 괜찮아졌다. 이제 거의 다 나은 건가 싶었는데 착각이었습니다. 일단은 어떻게 걸리게 됐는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몰라요. <laughs> 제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는 완전 집돌이거든요. 집에만 있는데 이번 주에, 그러니까 지난주에 <clears throat> 유난히 제가 사람을 안 만나다가 만났어요, 좀. 근데 밖에 나가서 밥 먹은 것도 아니고 진짜 지인들하고 가족들 이렇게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두 번밖에 안 왔어, 심지어. 그리고는 제가 한 것도 없는데, 참 어떻게 이렇게 걸리나 싶어요. 그냥 네, 이게 아무나 걸릴 수 있다는 거. 진짜. 아이, 채팅창 도배하는 거 저런 걸 뭘 또. 제가 지금 방송 오래 키겠습니까? 잠깐 키고 이야기 전하는 건데 신경 쓰지 마세요. 네, 다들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전 진짜 조심했거든요. 집에 애가 있잖아요. 그래서 엄청 조심하고 밖에서 밥도 잘 안 먹고 거의 안 먹고 진짜 항상 집에 와서 이렇게 테이크아웃해서 집에서 먹고 그랬는데 걸렸어요. 그래서 역학조사관 통해서 제가 다녔던 동선 다 파악하고 제가 만났던 사람들 다 했는데 다 음성, 몰라요. 왜 그런지. 누가 <laughs> 저한테 옮긴 건지도 모르고. 그렇게 됐고요.
진짜 아파요. 진짜. 저는 지금 다행히 중증은 아니고 경증. 그 경증이면은 병원은 안 가고요. 지금 제가 보이시죠? 이렇게 그냥 뭐랄까 호텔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연수원, 네, 연수원. 기업 연수원에서 이렇게 따로 격리돼가지고 약 먹으면서 쉬는 거예요. 뭐 다른 건 없어요. 약 먹고 자고 쉬고, 약 먹고 자고 쉬고. 뭐 아무튼 그러고 있는데 열이 38도는 그냥 넘어가고요. 그리고 감기 몸살보다 조금 더 아픈 느낌으로 며칠 동안 가다가 새벽에는 막 오한이 들고 근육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막 벌벌벌 떨면서 깼어요. 아무튼 뭐 그렇게 며칠 심하다가 오늘 아침부터는 좀 열기운이 떨어져서 아, 나 이러다가 곧 퇴소하겠는데 다행이다라는 생각했는데 지금 또 방금 몇 시간 전부터 기침이 막 나고 몸에 막 발진 같은 게 생겼어요. 빨간 점이 생겨 갑자기. 그래서 쉽게 안 낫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수액 같은 건 안 맞고요. 수액 같은 건 안 맞고 그냥 타이레놀하고 무슨 저 정확히 이름 모르겠어요. 무슨 약. 그리고 이거는 시럽. 지금 제가 기침을 계속 해가지고 기침 시럽. <laughs> 아니 제발 살아달라. <laughs> 안 죽어요, 안 죽어. 죽진 않을 것 같고요. 뭐 지금 나아가는 과정 중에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뭐 걱정 마시고 염려 마시라고 잠깐 켰고요. 아까 뭐 제가 제목 낚시는 아닌데 이렇게 코로나 환자 빨간 토마토 격리 중 처음이자 마지막 방송을 했는데 다들 끝에만 보시고 마지막 방송 이거만 보시고 오해를 하셨더라고요. 네, 오해 안 하셔도 되고요. 계속 해야죠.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아무튼 뭐 지금 최근에 리메이크 영상이 올려갔죠. 미리 만들었던 영상인데 리메이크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저희 애니메이터 분들이 열심히 만든 건데 봐주시고, 제가 일단 지금 언제 나갈지 모르겠어요. 길게 있으면은 20일도 넘게 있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다 빠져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까지는 조금 이렇게 리메이크랑 합본 영상 여러 개 합친 거 올라가더라도 다들 이해해 주시고 계속 영상 시청해 주세요. 뭐 그거가 저를 도와주시는 방법, 응원해 주시는 방법이겠죠. 그렇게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뭐 더 할 말은 없고요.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다시 누워야 될 것 같아요. 약 먹고. 뭐 궁금하신 거 있습니까? 아예 저거 도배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지금 왜 우리 잘 해주시고 계시네. 아이고 참. 사실 그 마스크는 가족이요. 가족 다 잘 지내고 있어요. 지금 다행히 가족들이 코로나 다 가족들 친구들 만났던 사람들 다 지금 검사 받았는데 다행히 다 음성 판정돼가지고 네, 뭐 괜찮습니다. 아기 안 걸렸어요. 네, 네. 근데 지금 또 확실히 <laughs> 너무 다행이다라고 말하긴 또 금물인 게 이게 코로나가 2주가 무슨 뭐라고 하죠? 갑자기 말이 안 떠오네. 잠복기간, 2주가 잠복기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최대. 그래서 2주 뒤에도 다시 한번 검사를 받아봐야 돼서 가족들은 다 자가격리하고 있고 2주가 끝나는 날 다시 한번 또 PCR 검사인가 뭐 해가지고 예, 그때 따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일요일날 아침부터 통증이 있었고 1, 월, 화, 수, 목 5일인데 내일 6일차 때 PCR 검사 한번 할 거고요. 여기서 뭐 음성이 나오면 그 다음날 PCR 검사 한번 더 해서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해도 하는 것 같아요. 이 와중에 숙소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요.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아, 보여줄까요, 숙소? 좀 지저분한데 제 빨래 있죠? 그냥 일반 호텔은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수원 2인 1실인데 지금 혼자밖에 없어요. 여기 제가 쓰고 있는 거. 여기 저거는 폐기물 버리는 상자. 저기다가 해서 저 스프레이 보여요? 스프레이? 저거 소독 스프레이로 뿌려서 배출해야 돼요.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다행히 우리나라가 너무 좋은 나라라서, 그리고 입고 온 옷도 다 버려야 돼요. 다 버려야 돼서 옷을 아예 새로 사거나 아니면은 처음 올 때 아예 따로 밀봉해서 옷을 가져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밀봉해서 가져왔고 나갈 때 그 새로운 옷을 입고 나가게 됐습니다.
백신을 제가 맞고 싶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건강검진 검사를 했는데 백혈구 수치가 너무 낮게 나와서 그거를 이제 검사받으러 병원을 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수치가 안 좋다. 백혈구가 정상적으로 돌아오면 그때 맞아야지 항체가 생길 거다라고 하셔서 알겠습니다 했는데 그 주에 걸렸어요. 이렇게 돼버렸네요. 아무튼 다들 좀 조심하세요. 저도 솔직히 말하면은 코로나 주변에 걸린 사람이 없으니까 무섭다 무섭다 하지만 실체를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제가 걸려버리니까 와 진짜 죽어버릴 것 같이 아프더라고요. 진짜 너무 추워서 너무, 너무 춥고 너무 근육이 끊어질 것처럼 아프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결과적으로는 지금 나아가는 과정 중에 있고요. 다들 건강하시고 조심하시고. <laughs> 아니 자꾸 진짜 마지막이래. 제목을 바꿔야겠네. 격리 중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니까. 에헤이. 아니 독도는 우리 땅 그러고 있어요. 아니 그 이상한 사람들 없잖아 지금. <laughs> 아 진짜 다들 귀여워가지고. <coughs> 예방 이게 진짜 모르겠어요. 마스크를 제가 밖에 나와서 벗은 적이 거의 없거든요. 먹을 때, 식사할 때, 친구들이랑 있을 때. 근데 그 친구들도 다 음성이에요. 그러니까 어디서 걸린지를 아직 모르겠어. 제 킬링 타임을 뭘로 채우라는 거예요? 영상 올라간다니까요. <laughs> 아 진짜 영상 봐주시면 되잖아요. 리메이크 영상이라도 올라가니까 네, 시청해주세요. 원래 마스크 안 껴도 되는데 제가 지금 기침이 계속 나와서 모르겠어요. 갑자기 기침이 나와서 지금 마스크 쓰고 있습니다. <laughs> 코로나 브이로그 찍고 있습니다. 알잖아요. 나 유튜버인 거. 찍고 있고요. 나중에 리뷰머신에 올릴게요. 근데 지금은 진짜로 편집 할 그럴 힘이 없고 없어요. 정신이 없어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다행히 살아있고요. 잘 살아서 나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요. 예, 너무 당황스러워요. 지금도 좀 그런가? 갑자기 네, 갑자기 발진이 생겨요. 막 지금 보여드리기 좀 그렇지만 허벅지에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왜 생기는지도 모르겠어요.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쉬러 가볼게요. 이만 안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요. <clears throat> 살아서 뵙죠.